사도행전 9장 사울이 회개하다. 9장 1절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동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9장 2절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9장 3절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9장 4절 땅에 엎드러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9장 5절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9장 6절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9장 7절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9장 8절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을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9장 9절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9장 10절 그때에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9장 11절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9장 12절 그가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하시거늘. 9장 13절 아나니아가 대답하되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9장 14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서 받았나이다 하거늘. 9장 15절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9장 16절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9장 17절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9장 18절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9장 19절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서 전도하다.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9장 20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9장 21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9장 22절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사울이 피신하다. 9장 23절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9장 24절 그 계교가 사울에게 알려지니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고 밤낮으로 성문까지 지키거늘. 9장 25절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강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내리니라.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다. 9장 26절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9장 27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9장 28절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며. 9장 29절 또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9장 30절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9장 31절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베드로가 중풍병자를 고치다.
9장 32절 그때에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다니다가 룻다에 사는 성도들에게 내려갔더니 9장 33절 거기서 애니아라 하는 사람들을 만나매 그는 중풍병으로 침상 위에 누운 지 여덟 해라. 9장 34절 베드로가 이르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9장 35절 룻다와 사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오니라. 베드로가 도르가를 살리다. 9장 36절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9장 37절 그때에 병들어 죽음에 시체를 씻어 다락에 누이니라. 9장 38절 룻다가 욥바에서 가까운지라. 제자들이 베드로가 거기 있음을 듣고 두 사람을 보내어 지체 말고 와달라고 간청하여. 9장 39절 베드로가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가서 이르매 그들이 데리고 다락방에 올라가니 모든 과부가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지은 속옷과 겉옷을 다 내보이거늘. 9장 40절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는지라. 9장 41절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일으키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들여 그가 살아난 것을 보이니. 9장 42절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 9장 43절 베드로가 욥바에 여러 날 있어 시몬이라 하는 무두장의 집에서 머무니라. 네, 이상 사도행전 9장 내용이었고, 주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9장 10절에서 19절 아나니아의 믿음. 본문에서 우리는 회심한 사울이 만난 최초의 그리스도인이 아나니아의 이름을 발견할 수 있다. 1. 그는 주님과 깊은 교제를 가지는 사람이었다. 그는 사도도 아니었고 집사도 아니었다. 그는 평범한 제자였다. 그러나 성령님은 그를 사용하셨다. 기도 중에 주의 음성을 들은 그는 결코 놀라거나 당황하지 않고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라고 응답했다. 우리는 주님과 깊은 교제를 통해서 주의 뜻을 발견하여야 하겠다.
2. 그는 즉각적인 순종의 사람이었다. 아나니아는 일어나 집가로 가서 사울을 찾으라는 명령을 듣고 사울에 대해 듣고 아는 바를 주님께 말씀드렸다. 그때 주께서 사울은 주의 이름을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고 말씀하셨다. 그러자 아나니아는 모든 두려움을 떨치고 사울을 만나러 갔다. 주님은 순종하는 사람을 사용하신다. 3. 그는 형제의 사람이었다. 사울을 찾아간 그는 사울에게 형제 사울아라고 불렀다. 그리고 그는 사울을 위해 기도했다. 사울이 성령 충만함을 받기를 위해 기도해 주었다. 주를 믿는 자는 모두가 형제이다. 이전까지 아무리 흉악한 박해자라도 주의 사랑 안에서는 형제가 된다. 주께서는 사랑의 사람을 사용하신다. 아나니아는 우리가 본바를 깊은 믿음의 인격을 갖춘 인물이다. 9장 31절 참된 교회. 구약에서 하나님의 성이라는 말이 신약에서는 에클레시아로 쓰여졌다. 참된 교회의 특성은 무엇인가? 1. 교회는 영적인 실체이며 하나이다. 교회는 예루살렘에만 속해 있을 수가 없고 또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의 지역적 울타리 안에 갇혀 있을 수 없다. 온 교회라는 말을 통해 모든 종족적인 편견과 지리적인 장벽은 허물어지고 종교적인 중심지의 개념도 없어진다. 교회는 영적인 실체이며 모두가 예수님의 몸으로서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는 것이다. 이 교회는 든든히 서간다. 이 지상교회는 결코 완전하지 않다. 교회는 앞으로 전진하면서 진보한다. 박해 속에서도 교회는 든든히 서간다. 하나님의 교회는 그리스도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며 지체와 지체가 서로 연합하고 유기화될 때 완전한 성전이 되어가는 것이다. 참된 교회는 날마다 든든히 세워져 간다. 3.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한다. 교회는 주님을 머리로 모시고 그분이 맡겨주신 복음 전파의 사명을 수행하도록 불러냄을 받고 보냄을 받은 개개인들의 모임이다. 그러므로 선교적 사명을 위해 진행해야 한다. 진행하며 나아가는 데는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가 필요하다. 성령의 위로하심은 보혜사로서의 성령의 사역이다. 참된 교회는 제한 없는 영적인 실체로서 서로 연합하면서 선교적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 네, 이상 사도행전 9장이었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아멘.